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에서 또 팀의 에이스로서의 그 집중력과 뭔가 그런 것들이 이런 승리를 만들어내지 않았나. 예, 뭔가 좀 이 뭔가 그 초인적인 힘이 오늘 또 발휘가 돼서 승리를 거뒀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보성 선수도 정말 잘해줬어요. 예, 오보성 선수가 예, 정말 이 잘해줬었는데 이 염보성 선수가 더 잘했기 때문에 진 거지. 예, 뭐 절대 오보성 선수가 못했다라고 볼 수 없습니다. 오보성 선수의 오늘 준비와 이 과정들은 정말 좋았어요.
예.
예, 앞으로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맞습니다. 예, 뭐 오범 선수도 못했다라기보다는 어, 좀 더 좋은 경험이 됐을 거고, 어, 자, 다음 나온 선수 구성훈 선수가 직접 나섭니다. 염보성 잡기 위해서.
아, 이거는 이제 화승팀의 입장에서도 더 이상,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승리가 가장 중요하고, 승리뿐만이 아니라 승리하더라도 플레이오프가 불투명한 게 승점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어떤 세트 손실은 없어야 되겠다라는 거죠.
와,
맞습니다. 자, 염보성 선수와 어, 구성훈 선수의 태태전.
아,
이게 태태전인데 태태전 같지가 않아요.
진짜 이 판단이 어떤 식으로 이제 돌아가게 될지가 굉장히 궁금하네요. 예, 구성훈 선수가 이 타이밍에 나와서 염보성 선수의 이 연승을 끊어내지 못한다면 오늘 예, 전 화승팀 같은 경우는 진짜 힘든 경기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만큼 이 구성훈 선수의 어깨는 아주 무겁습니다.
그렇죠. 예, 어깨가 무겁지만 어쨌든 뭐 부담 되는 거 조금 즐기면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구성훈 입장에서 주장인데요.
그렇죠. 예, 이 어깨 무거운 것을 그냥 이게 부담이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예, 그냥 차라리 아, 스쿼트, 예, 스쿼트를 한다는 느낌으로 헬스장에서 예, 어깨에 그 어, 바벨을 짊어지고 그냥 운동을 한다는 <laughs> 느낌으로 예, 마음 편히 플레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구성훈과 염보성인데 만약 구성훈까지 무너지면 전화승은 탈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기 가보도록 하죠.
Hold it in your hand, you can't feel it with your heart. And I won't believe it, but if it's true, you can see it with your eyes. Oh, even in the dark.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다섯 시 노란색 테란이 염보성 선수고요. 구성훈 선수는 일곱 시입니다. 예, 제가 왜 탈락이냐, 탈락이라는 말을 했냐면 어, 승률로 봤을 때 모든 팀들이 전 에스티엑스를 제외하고 모든 팀들이 사실 그 플레이오프에 대한 승률 조금의 차이가 지금 플레이오프 진출하냐 못하냐 차이거든요. 예, 이거 구성훈 선수 무너지면 전 화승은 다음 게임 오 대 영으로 이겨도 승률 그 올라가기가 힘듭니다.
자, 구성훈 선수 일단 출발합니다. 아, 센터 전진 barrack을 통해서 이게 동족전이고 특히 염보성 선수와 했던 매치 장기전에 능한 또 선수이다 보니까 물론 구성훈 선수도 잘하죠.
네.
네.
근데 장담할 수가 없으니까 초반에 좀 뭔가 전략적인 이득을 가져가야 되겠다라는 마인드죠.
자, 에스씨브이 바로 갑니다. 지금 센터 쪽 가는 것 같은데.
아,
자, 구성훈.
오, 위치 좋아요 근데.
야, 명당인데요.
이 느낌이라면 삼분의 이 확률에 어떻게 보면 좀 걸었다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웬만해서는 한 시와 다섯 시를 좀 노리는 위치이고 열한 시가 나왔을 경우에는 좀 멀어요. 예,
그렇죠.
음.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다섯 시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일단은 오늘 구성훈에게 약간 좀 운이 따라주는 부분이에요.
네, 더군다나 이게 대각선 거리에 있고, 아 대각선 거리가 아니라 사인용 맵이기 때문에 약간 어?
자, 에스씨브이 올라갑니다, 지금. 근데 대각으로 갈 확률이 높아요.
네, 일단 센터는 가보겠죠.
정찰은. 예, 센터를 거쳐서 대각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염보성은.
예, 사인용 맵이기 때문에 앞마당, 빠른 앞마당에는 욕심을 테테전에서도 가질 수 있거든요.
야, 구성훈 잘해줬네요.
아,
만약에 정말
오,
어?
생더블을 한다면 난리 나는 거고.
어, 네,
자, 몰라요. 아직까지 몰라요.
어, 근데,
자, 확인할 수도 있어!
와, 대박입니다.
염보성!
정말 아, 신의 촉을 가졌군요, 염보성.
아, 이게 왜냐면 네오 일렉트릭 서킷이기 때문에 또 같은 동족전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이게.
야, 촉보성. 예, 진짜 이거 신의 촉을 가진,
<laughs>
네.
네.
와, 진짜 이게 예상을 한 겁니다. 염보성 선수가 왼쪽도 이게 보고 난 다음에 오른쪽까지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센터 지역에 barracks를 질 거다, 이런 예상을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뭐 무리하게 욕심부려서 앞마당을 가져간 게 아니고 봐버렸기 때문에 barrack이 조금 늦더라도 막아내면 자원전 이득 굉장히 큰 거고요.
아, 그럼요.
아, 그리고 또 열한 시로 가고 있어요.
예.
아, 구성훈 선수 운이 안 따라주고 있습니다, 지금.
아,
하필 이게 사실 아래쪽에서 내려와서 정찰이 됐으면 바로 일곱 시, 아, 다섯 시라는 걸 알 텐데
다시.
네.
이게 센터 쪽에서 오니까 야, 진짜 기가 막히네요.
예, 그래서 이쪽에서 왔거든요. 운이 따라주고 있는 염보성. 이거는 알고 막는 거와 모르고 막는 건 차이, 차원이 다르거든요.
아니 벙커까지, 이거 벙커 보는 순간 좌절하죠. 여기 시간 벌고 또.
아, 에스씨브이 이거 marine marine marine.
아야, 마린 잡히면 조심해야 돼요.
야, 마린 피 뺐죠.
아,
와, 진짜
완벽히 막았어요. 완벽히.
예, 염보성.
이보다도 좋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아니 자원 손실 봤죠?
야,
거기에다가 지금 상대 테크도 빨라요. 팩토리가.
와, 이거 진짜 그냥 염보성 선수가 진짜 안전하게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이런 거지, 팩토리 지금 나가있는 에스씨브이로 일곱 시 지역 근처에다 그냥 지어버렸으면은 피해 더 컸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좀 무리해서 아예 벙커까지 이어서 탱크를 강제 생산하게 만들겠다라는 의도.
아, 에스씨브이 정찰까지 꼼꼼하게 해주고 있는 염보성 선수예요, 지금.
어, 아,
어, 에스씨브이가 안 나와 있었어요. 오, 마린 한 개, 한 개 들어갔어, 한 개.
어쨌든 vulture를 찍어줬고, 아,
아, 도가의 등지됩니다. 도가의 등지.
오, 한 마리 들었어요.
아, 네, 좀, 예, 이거 좀 아쉬웠습니다.
예, 이거는 그래도 좀 vulture를 강제하는 느낌도 있죠.
네.
예, 애들 못 붙이게 만들었고
그렇죠. 지금 자기 자신 팩토리도 완성 아직 안 된 상태거든요.
결국 구성훈 선수는 승부수 던졌어요. 이 상태에서 길게 끌고 봐야, 끌고 가봐야 본인에게 아, 승리가 좀 멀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과감하게 투팩으로 좀 승부 볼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난하기 때문이죠.
네.
예, 초반에 이 센터 지역의 barrack을, 아, 진짜 운이,
네. 잡히 조심해야 돼요. 삼 남았습니다.
이거 정찰 나갔던 에스씨브이가 <laughs> 수리해주면 되겠는데요?
와, 탱,
아, 그렇죠. 그렇죠. 나가서 잠깐 수리해주고 오면 되죠.
거기에다 탱크 찍다가 또 취소하고, 탱크 찍으려고 애드온 다 취소하고, vulture 찍게 만든 것만으로도 또 이득이거든요.
야, 진짜. 에. 근데 멀티.
아.
야, 진짜 연, 염보 선수가 이거 경기 자체는 굉장히 유리합니다.
네.
그러면서 two factory까지 봤기 때문에 one fac 상태에서 지금은 그냥 바로 뭐 starport 올려줘도 되는데 barrack이 이제 날아다니다 보니까 그런 판단은 일단 하지
어?
이런 선택을 하죠.
않았고,
구성훈도 지금.
야, 요거 진짜 꼬는 거죠. 그러니까 정상적인 방법으로 정석에 강한 염보성을 잡기는 힘들다. 결국 내가 불리하기 때문에 다양한 심리전을 통해서 뭔가 승부수를 던져야 된다. 투스타.
잘 선택한 게 짓다가 취소한 거거든요.
예.
지금 하나 더.
여기에 속을 것인가. 여기에 속으면 이게 먹히려면 첫째, 아카데미와 armory가 늦어야 되는데.
그렇죠.
네.
일단은 아카데미랑 armory는 동시에 올려주는 확률이 좀 거의 적을 것 같은데, 왜냐면 two fac을 봤기 때문에.
아, 지어주죠.
아,
와, 근데 진짜 안전하게, 와, 진짜 봤, 그러니까 two fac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대비를 하고
진짜 안전하게 해요, 염보성 지금.
이게 촉보성이잖아요, 오늘.
있습니다.
예.
진짜 오늘 완전 촉보성이네요.
이게 아니 투팩을 봤는데 솔직히 아카데미는 저렇게 빠를 필요가 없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안전하게 하겠다라는 거죠. 어차피 자기 자신이 앞마당 먼저 먹었고 나왔자 얼마나 나오겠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성훈이기 때문에 카멜레온처럼 여러 가지 색깔을 가진 구성훈이기 때문에 구성훈이면 이, 이런저런 수, 모든 수, 그 모든 수를 다 배, 대비하기 위해선 아카데미 armory 맞죠.
예. 자, 벙커 리페어하는데 barrack 몸박 시키고 투탱크 시. 야, 근데 에스비 리페어도 좋네요 지금.
아, 이것도 리페어를 미리 시켜놔서, 야, 리페어로 시간을 그래도 잘 벌고 있습니다.
야. 예. 자, 지금 투탱크가 계속 압박 주지만 벙커는 리페어 되고 병력도 와요. 에스씨비까지.
자, 벙커가 달고 있는지 보이지도 않네요.
자, 보이지도 않아요. 예, 저희도 찍지 못하는데요 지금.
자, 레이스.
자, 투레이스 왔습니다. 자, barrack은 깨지고요.
근데 이 암울한 상황에서도 참 구성훈 선수의 어떤 대응도 참 무섭다라는 생각이 들죠.
아,
이게 사실 첫 크게 막히면서 바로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지연을 시키고 있다는 것도 꽤 큽니다.
아, 원탱크 잡고요.
아, 근데 진짜 놀랍지가 않죠. 예, 이미 대비를 하고 있었고 레이스 두 기가 동시에 왔다라는 것은 cloaking up이 늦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말 자체로 별로 무섭지가 않아요.
네.
이거는 골리앗 두 기 나왔으면 이거는 충분히 치면 돼요!
아, 레이스 안 잡히고요.
아, 지금 레이스가 해야 될 게 많은데 사실 본진 자원만으로 안 그래도 가난한 상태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cloaking이라든가 해야 될 게 많은데
네.
예.
이게 자원을 본진에서 저렇게 뽑아내고 있는데 저 레이스 이러면 안 되죠.
아, 이거는 지금
이거 그냥 뚫고 나가도 돼요. 이제는 에스씨브이 끌고 와서 자, 타이밍.
에스유까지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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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죠 지금. 자, 골리앗까지 같이 나왔습니다. 골리앗 네 개입니다 총.
자, 이거 타이밍도 좋고요.
아, 시즈 모드 되어 있다더러 점사에서 잡죠 지금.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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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탱크.
점사, 점사를 해줘야죠 점사를. 자, 벙커부터 깨는데 우선.
진짜 근데 버티는 게 와.
와, 대단합니다. 자, 구성도.
아, 진짜 여기가 배수의 진이었는데 아, 너무나 대비가 좋았습니다. 염보성이 모든 것에 대한 대비를 완벽하게 해놨었기 때문에 결국은 이 starport에서 레이스를 더 이상 찍는 것은 의미가 없게 되고
네.
예.
참.
남, 예, 그냥 무용지물이 됐어요.
네, 양팀, 야, 그 양팀에서 성적이 좋은 테란 에이스들이거든요. 가장 성적이 좋은.
음.
그리고 십 위권 안에 다승순위에 포함된 두 선수의 대결이다 보니까 유리한 선수는 유리한 선수대로 빈틈이 없고 염보성이죠.
음, 맞아요.
불리한데 불리한 선수대로 할 수 있는 최고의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고.
그렇죠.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걸 보여주는데 그걸 막아내고 있는 게 염보성이에요 지금.
네.
자, 이러면서 골리앗 네 개 나가죠.
아, 지금 탱크 소수만 갖춰줘도 압박할 수가 있거든요.
그냥 이거는 탱크 두 개 바로 진출해서 골리앗 탱크로 조일 수가 있죠.
앞마당 쪽을.
예.
야, 염보성 오늘 삼 킬까지 하면 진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all kill 나올 수 있고, 모즈룩 팀이 오늘 all kill 하면 진짜 시청자들이 예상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플레이오프 진출에 대한.
그렇죠. 지금 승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서 어, 예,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지금 사 위에 있는 뭐 컴마왕 팀이나 이런 팀들도 절대 마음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예. 놓을 수 없어요.
예, 이 승패와, 그러니까 승점,
어?
와.
승률과 이 승점이 비슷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앞설 수가 있어요. 예, 오늘 경기 만약 올킬 하게 되면.
와, 이거는 진짜 아니 투스타를 간 게 지금 아무 의미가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정찰기 정찰 효과라도 봤어야 되는데
무용지물이에요.
아,
지금 투스타는 아무 쓸모가 없고 이제 상대 빠른 멀티 때문에 부담감을 느껴서 탱크 쪽에 집중하고 있는데 오히려 염보성이 레이스. 자, 이걸 진짜
정말?
예, 그러니까 starport 두 개와 레이스 두 개를 찍어서 예, 거의 뭐 육백 가까이 예, 자원을 투자했는데 정찰에 끝난 거죠. 그냥 말 그대로.
네.
정찰을 위해서 그만큼의 많은 자원을 투자를 했다라는 거죠. 그만큼 손해를 많이 봤다라는 것이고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누적되고 지금 어, 상황이 나쁜 쪽으로 흘러나가고 있습니다.
예. 전투기가 필요한 건데 지금 정찰기 용도로 써버려가지고 이거 난리 났어요.
음, 그렇죠. 오른.
이거 예측하고 골리앗 미리 뽑아놓지 않으면 예, 이거 라인도 힘들어.
자, 뚫어보려 하는데요.
어!
어우, 자, 좀 라인 잡습니다, 우선.
자, 하지만 염보성 선수.
아, 이게 위치 자체도 이 염보성 선수가 멀티를 가져가면서 압박하기 또 좋은 위치라.
아, 예.
아, 이게 참 악, 뭔가 좀 악순환의 연속이네요. 구성훈 선수 입장에선 위치라도 바뀌었으면은 또 몰랐을 텐데, 예, 이런 식으로 또 압박을 당하다 보니까 병력 생산을 멈출 수도 없고 멀티를 이제 추가적으로 가져가기에도 좀 부담이 되는 상황입니다.
음.
자, 이제는 레이스 네 기가 되면 출동해야죠. 출동해서 좀 더 유리한 위치, 바로 이 위치를 점령하게 되면 이제 테란 구성훈 선수는 추가 멀티를 가져가는 것도 부담되거든요.
아, 저 레이스 오면은 이 탱크들 벗어날 때 이거 라인 그냥 풀고 바로 앞마당까지 전진 가능합니다.
예. 거기에다 지금 레이스에 대한 의도를 comsat이 달릴 때까지 지금 확인을 못하고 있어서, 자, 레이스 출동하죠?
아, 출동합니다.
근데 골리앗 추가 늦고 이거는 아, 추가는 됐네요.
자, 추가돼 있네요, 방금.
예.
네.
자,
좀 더 빨리 갔었어야 했어요.
그러니까 이러면서 아예 dropship까지 찍을 생각이거든요. 지금 구성훈 선수는 어차피 희망이 없습니다.
음. 네.
그냥 지상군으로 갔을 때는 희망이 없다 보니까 자, 어?
바로 빼네요, 염보성. 반응 빨라요.
지금 레이스 한 대도 안 맞았어요.
네. 자, 이러면 본진 쪽 괴롭히러 가면 되죠, 염보성은 또.
염보성 선수는 뭐 여기서 이제 무리하게 서두르기보다는 유리한 위치 센터를 잡아놓고 두 번째 확장기지 빠르고,
그래. 그러면서 슬슬 이제 벌탱으로, 그러니까 vulture와 탱크로 이제 전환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 오고 있거든요.
아, 여섯 시 멀티까지 가져간 상태의 염보성, 구성훈은 답답할 겁니다, 지금.
예. 이러면서 팩토리를 이제 확 늘릴 수 있는 자원적인 여력도 되고요.
네.
아, 이거 진짜 골치 아프네. 왜냐면 어쨌든 저 언덕 쪽에 미네랄 멀티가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서 가스 멀티를 가져가야 되는데, 지금으로서는 아홉 시 멀티가 유일한 선택이지만 이 레이스에 의해서 정찰이 또 용이할 테고 골치 아프게 됐죠.
어, 병력도 빠져나가긴 빠져나갑니다, 구성훈 선수.
어, 그래 나름대로 약한 쪽, 예, 좀 부실한 쪽을 잘 찾아내서 뚫어내고 있습니다. 염보성, 어, 어, 구성훈.
근데 이러면 그 아까 잡았던 위치 들어가죠.
아, 예, 바로 들어갑니다.
네.
바로 오히려 뚫려요, 구성훈 이러면은. 레이스와 탱크 골리앗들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도 이게 어느 정도 아래쪽에 있는 병력 빨리 올라와야죠.
빨리 올라와야 돼요, 구성훈도 지금. 아, 올라옵니다, 탱크들 막 겨우 막.
어, 근데 좀 조금 예, 약간 아슬아슬해요.
오, 근데 이거는
지금 손해 봤습니다, 좀.
어, 좀 잘 못 싸웠어요, 염보성이.
손해를 많이 봤죠? 염보성 선수가. 오, 이거 난리 났어요. 왜냐면 지금 구성훈 선수의 입장에서 한 줄기 빛이 됐거든요. 여섯 시에 대한 어떤 부분을 파악을 했고 그 라인을 지키던 병력을 다 소진시켰으니까 여섯 시에 대한 압박 가능하거나 아니면 상, 아, 그 염보성 선수가 했던 위치에 자리 잡는 것도 가능하고,
음. 자, 그렇죠. 지금 구성훈 선수 바로 오거든요, 지금.
예, 이 센터에 자리 잡는 거.
구성훈 선수가 노릴 수 있는 타이밍은 지금 타이밍밖에 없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뒤쪽을 어떻게 해서든지 노려서 언덕이를 잡아야 되는 것이고,
근데 이렇게 좋은 위치 잡으면서 아홉 시 돌리면, 근데 문제는 자리만 잡으면 되는 게 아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아예 상대 본진 쪽에 타격이 가능한 그 언덕을 잡던 여섯 시에 대한 타격이 나오도 둘 중에 하나는 나와줘야 되거든요.
무조건 나와줘야 돼요, 지금 상황에서는.
근데 저기만 자리 잡아, 자리만 잡았다고 어 이제는 내가 해보, 이기겠다 라는 생각은 아닌 거죠.
그렇죠. 멀티 차이가 좀 나거든요, 지금. 추가적인 멀티가 지금 아홉 시 멀티 이제 가져가고 있어요. 아, 더 들어오는데 에스씨브이들까지 나왔어요, 지금.
어,
염보성.
근데 이 여기, 여기 판단도 조금 아쉬웠던 게, 차라리 그럼 여섯 시를 바로 갔으면 어땠을까?
아.
아까 그 전투 이기고 나서.
에, 아니면 본진 쪽 돌아서 갔어도
그렇죠.
예.
됐었거든요, 방금 전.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갑자기 구성훈 선수가 그 전투에서 이기다 보니까 어 이거 가지고 뭘 해야 되는데 상대 본진가 아까 다 잡았으니까.
아.
근데 갔던 게 가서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그렇죠. 미리, 그러니까 염보성이 에스씨브이를 잘 대비를 해놨었고, 아, 그래도 또, 또 다른 체제 전환이 있었네요.
자, 발키리와 레이스가 왔죠, 구성훈도.
자, 정말 이게 테테전이고 정상급 선수이다 보니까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음.
어찌됐든 구성훈 선수는 이 경기를 잡기 위해선 여섯 시를 밀어야 됩니다.
그렇죠. 여섯 시로 확실하게 밀어줘야 돼요.
어...
에스씨브이 또 나옵니다, 염보성은. 자, 무조건 막자라는 마인드예요, 염보성도 지금.
어? 근데 염보성 선수 이거 손실이 큰데요?
아, 탱크들을 한 개 한 개씩 잡아주고 있지만 피해를 많이 보고 있는 염보성.
이게 염보성 선수도 꼬였던 게 뭐냐면 본인이 유리하다고 판단했고 좋은 위치를 잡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여섯 시를 가져간 거지,
네.
야,
결과적으로는 여섯 시 가져간 게 독이 돼버렸어요.
구성훈 선수가 여섯 시까지 밀 수 있는데요, 이러면은.
예. 왜냐면 그냥 안전하게 세 시 가져가지 이 생각할 수가 있는 건데, 근데 그 정도로 유리했었거든요.
예. 아, dropship 하는 거 써보지도 못하고 dropship 하면 험하게 잡히고요.
어?
아, 아, 진짜.
자, 구성훈 선수.
오늘 게임들이 진짜 다들 엎치락 뒤치락 하네요.
그렇죠. 절실한 일 승이거든요, 지금 하나하나가.
예.
야, 이거 근데 염보성 선수가 너무, 이게 물론 뭐 여섯 시를 내주면 이길 수 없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여섯 시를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무리를 하는 거지만, 근데 유닛 손실을 너무 봤습니다.
아.
근데 필사적이에요, 여섯 시를 지키기 위한.
예, 무조건 지켜내야 되는데 아홉 시 돌아오고 있거든요, 구성훈.
예. 아, 근데 구성훈 선수 병력 계속 옵니다.
자, 최재!
취재!
야, 구성훈, 이거는 신의 한 수예요, 진짜.
와,
와.
그 초반의 어떤 불리함 속에서도 그 불리함을 이겨내기 위해서 다양한 변화, 체제 전환과 더불어 예, 적절하게 어, 그 센터 쪽을 잡고 있었던 그 전투의 한방이 꽤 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야, 이게 에이스네요. 역시 화, 전 화승 에이스.
야, 쉽게 쉽게 무너지지 않네요. 역시 이 구성훈 선수가 예, 이 팀의 에이스로서 예, 염보성 선수에게 분명 초반에 어, 아주 불리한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 상황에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결국은 어, 염보성을 무너뜨립니다. 예, 진짜 구성훈 선수가 여기서 만약에 패배했으면 예, 팀이 그냥 와르르 무너질 수도 있을 만한 상황이었는데 확실히 팀의 이 중심을 좀 잡아주는 예, 그런 구성훈 선수네요.
맞습니다. 분위기는 이 대 일로 지고 있지만 방금 전 게임으로 확실하게 분위기를 up한 어, 전 화승팀이기 때문에 자, 다음 나오는 전 그 모즈룩 팀 예, 선수들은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광고 영상 보고 나서 예, 여러분들 가도록 하겠습니다.